안녕하세요, 정쌤입니다. 평영 발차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평영 발차기 영상입니다. 지금 뒷모습 영상을 보고 있고요. 그 다리가 약간 W, 다리를 접었을 때 뒤에서 W 모양이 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지금은 정강이가 11자가 됐죠. 무릎이 지금 어깨보다 조금 더 컸고 골반보다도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. 요거는 조금 큰 발차기긴 한데 우리 남성분들이나 유연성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을 또 너무 과도하게 작게 할 경우에 킥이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무릎 간격이 지금 골반보다 좀 더 크잖아요. 요 정도로 하셔도 됩니다. 골반보다 커도 괜찮은데 지금 뒤꿈치 간격이 되게 멀리 떨어져 있죠. 그 무릎 간격이 커진다고 해서 뒤꿈치까지 붙어버리면은, 뒤꿈치 간격이 작아져 버리면은 발차기가 너무 잘 안 나가는 발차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킥판 잡고 얼굴 두고 발차기를 할 때 머리가 물 밖에서 있는 모습인데 지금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는 입을 담그고 있죠. 계속해서 내가 턱과 목을 물 밖에 뺏어 가려고 하면은 몸이 너무 가라앉기 때문에 지금처럼 킥판 잡았을 때 포지션도 입이 물속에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낮게 해서 가는 게 조금 더 발차기를 연습하시는데 좋고요. 나중에 잘하게 되면은 뭐 계속해서 입이 물 밖에 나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발차기를 아까는 무릎 골반보다 조금 더 크게 했었고 지금은 무릎 간격을 좀 좁혔어요. 정면에서 봐도 지금 종아리가 그 허벅지 옆쪽으로 삐져나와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면에서 봐도 W 모양입니다. 무릎은 어깨보다 골반보다 조금 작고 뒤꿈치는 어쨌든 무릎보다 더 크죠. 요거는 이제 무릎을 적게 하는 거는 선수들이나 또는 유연성이 굉장히 좋은 여자분들 또는 어린이들이 가능한 건데, 남자분들이 이렇게 무릎 간격을 너무 좁게 할 경우는 오히려 더 잘 안 나갈 수가 있고요. 지금은 어깨 너비 정도가 됐죠. 지금 발차기가 저희 큰아들인데 이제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해서 제가 요즘에 수영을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쉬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교정을 하고 있고요. 자, 또다시 이제 뒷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W 모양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딱 골반 크기 정도 됐네요. 그리고 뒤꿈치는 무릎보다 더 커져서 W 모양으로 발차기를 했고, 지금 엉덩이는 중심이 좀 잘 안 맞아서 오른쪽으로 약간 벌어지는 모습이고, 항상 뒤꿈치가 붙을 정도로 발은 끝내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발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발목이 뒤집힌 상태로 끝나야 되고, 자, W 모양을 정확하게 만들죠. 그 다음에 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무릎 간격은 성인 남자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작을 수가 있습니다. 무릎 유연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너무 발차기가 안 나가는 고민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. 자, 우리가 보통 이 친구도 평영을 너무 잘하는 친구예요. 서울시 뭐 어떤 구에서 평영을 1등한 친구인데, 자, 이 친구도 오랫동안 쉬었다 보니까 뭐 옛날에 발차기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누구나 봐도 좀 좋지 않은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웨지킥이라고 하죠. 그 발차기를 하고 있습니다. 무릎은 정말 크죠. 정말 어깨 폭의 2배 정도가 되고, 뒤꿈치는 한 뼘 정도 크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위에서 보면은 다이아몬드 모양처럼 뒤꿈치는 붙어 있고 무릎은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는 그런 발차기였고, 자, 이분은 이제 저한테 처음 수업 받으셨을 때 이제 발차기인데, 지금도 이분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실제로 물속에서 이 모양을 따라해 보니까 원래 하던 킥에서 이 모양을 바꿔보니까 정말 발바닥 물이 잘 안 차지고 앞으로 잘 안 나가는 느낌이 나거든요. 자, 이분이 이제 수업을 잘 하시는 분들은 한두 시간 만에도 평영 발차기를 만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한두 시간 만에도 발차기를 수정하기도 합니다. 자, 이분이 그래서 이제 제 수업을 받고 아마 첫 시간째일 거예요. 채 1시간 수업을 받지 않았는데 지금 모양이 생각외로 아까 저희 아들이 하던 모양이랑 비슷하게 됐죠. 자, 일단은 몸이 너무 가라앉으면은 내가 제대로 된 발차기 모양을 만들지 않은 상태로 서둘러서 발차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등에 헬퍼를 메고 하셔야 돼요. 자, 지금은 무릎보다 뒤꿈치가 좀 작았습니다. 지금도 무릎보다 좀 작았지만은 아까 처음 발차기보다는 무릎 간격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고, 그 다음 두 번째 단계예요. 첫 번째는 킥판을 잡고 헬퍼를 메고 있었고, 지금은 두 번째 단계인데 머리를 드는 동작 때문에 다리가 자꾸 몸이 자꾸 가라앉고 제대로 된 동작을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, 자, 지금은 머리를 들지 않으면서 스노클을 이용해서 발차기를 하고 있죠. 저는 이렇게 수업 때 특히 발차기 교정할 때는 스노클을 많이 이용하는데, 이렇게 스노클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그 발차기를 수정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은 눈으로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반복 영상을 담았습니다.
다리를 붙이고 접어서 차고, 다리 모아서 기다리고, 모아서 차고, 발이 붙이고 기다리고, 모아서 W 모양으로 모아서 차고 기다리고, W 차고 기다리고, W 차고 기다리고, 차고 기다리고, W 차고 기다리고. 많이 보세요. 많이. 감사합니다.